네, 안녕하세요. 지난주까지 우리가 아이에스오 구천일 이천십오 요구사항 해설, 그 적용 범위, 인용표준, 용어의 정의까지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직상황, 사장, 조직상황에 대해서 우리의 요구사항이 뭐 어떤 건지 이것들에 대한 요구사항에 대한 것들을 설명을 하고 이 사장에 대해서 신뢰를 만들어낸 것들을 한번 보면서 했으면 그 여러분들이 이해를 도왔으면 싶습니다. 그래서 사, 사장에 우리가 사장부터 최고 지난주에 이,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다시피 사장 조직 상황, 오 장 리더십, 육 장 기획, 칠 장 지원, 팔 장 운용, 구 장 성과평가, 십 장 개선, 여기까지 사 장부터 실제는 우리 조직 상황과 리더십과 육 장 기획, 칠 장 자원과 팔 장 운용과 구 장 성과평가, 십 장 개선까지 요것들에 대한 것들 하나하나에 대한 요구사항들을 읽어보면 우리가 이해를 하고 우리 조직에 맞는, 우리 회사에 맞는 품질 매뉴얼과 절차서와 프로세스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조직 상황이 사장이 이렇게 보면 조직 상황에 보면은 사 점 일에 조직과 조직 상황의 이해, 사 점 이 이해관계의 니즈와 기대 이해, 사 점 삼의 품질 경영 시스템의 적용 범위 결정, 사 점 사 품질 경영 시스템과 그 프로세스들입니다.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 이 요구되는 입력과 A에서 H까지입니다. 이 A에서 H까지 요구사항에 대해서 조직은, 우리 회사는 품질 경영 시스템에 필요한 프로세스와 조직 전반의 그 프로세스의 적용을 정해야 하며 다음 사항을 실행하여야 합니다. 다음 사항은 요구되는 입력과 프로세스로부터 기대되는 출력을 결정을 하라. 뭐 어떤 업무를 받아서 과정을, 프로세스를 과정을 거쳐서 나오는 결과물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결정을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 프로세스와 프로세스의 순서와 상호작용을 결정을 하라.
세 번째, 프로세스의 효과적 운용과 관리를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한 기준과 방법, 모니터링 방법의 결정과 적용에 적용을 하라. 프로세스에 필요한 자원의 결정과 자원의 가용성을 보장하라. 프로세스에 대한 책임과 권한을 부여해주라. 육 점 육 항이 육 점 일의 요구, 육 점 일의 요구, 기획이었죠. 육 장. 기획의 요구사항에 따라서 리스크와 기회의 조치를 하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프로세스의 평가, 그리고 프로세스가 의도된 결과를 달성함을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한 모든 변경사항을 실행을 해야 되고, 또 프로세스와 품질 경영 시스템을 개선시켜야 된다는 겁니다. 조직은 필요한 정도까지 다음을 실행해야 한다. 프로세스의 운용을 지원하기 위하여 문서화된 정보 유지, 프로세스가 계획대로 수행되고 있다는 확신을 갖기 위하여 문서화된 정보를 보유를 하라. 그러면 조직은 이 프로세스의 표준의 요구사항, 아이에스오 품질 경영시 표준의 요구사항에 따라서 프로세스를 어떻게 구성하면서 프로세스의 상호작용을 어떻게 하는 품질 경영 시스템을 실행 수립을 해서 실행, 유지, 지속 개선을 해야 된다. 프로세스 구성이라는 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무엇으로 할 것인가? 입력이 뭐다? 강의를 평가, 강의평가 설문조사표가 이렇게 받아서 입력이 되어지겠죠. 그 다음에 강의평가 프로세스를 과정을 거쳐서 출력이 될 때 강의 내용, 내가 한 강의평가 점수가 몇 점 있나, 이게 아웃풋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무엇으로 할 것인가 측정할 때, 강의를 할 때, 뭐 비엠을 할 때인데 컴퓨터로 할 건지 아니면 육성으로 할 건지 프로그램으로 할 건지, 그 다음에 누가 할 거냐. 어느 우리 아이에스오 품질 경영 시스템은 아이에스오 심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위, 박 교수가 할 것인지, 아니면은 경력자가 할 것인지, 아무것 아니면은 뭐 학력이 얼마에 있다, 얼마 이상이라든지 그 경력이 얼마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누가 적격성이 그 과목에 적합한지 하는 것들에 대한 누가 할 것인지 적격성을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 절차는 어떻게 하고 업무 흐름들은 어떻게 참조를 해서 그것들을 해서 강의를 하고 나서 그 주요 기준 강의표 성과 지표겠죠. 그죠? 쉽게 얘기하면 성과 지표는 어떻게 하겠다, 강의 만족도는 어떻게 조사하겠다 하는 것까지 해서 강의 출력도 점수표가 나와줘야 된다. 이 프로세스를 만들 때. 그래서 정의는 이 프로세스의 정의는 뭐다, 목적은 어디다, 범위는 어디까지다. 그 다음에 무엇을 넣어서 우리 과정을 거치는데 누가 해야 할 것인가, 책임과 권한. 그 다음에 그것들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누가 어떤 장비로, 어떤 설비로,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 절차 기법. 그에 대해서 그 논 결과표에 대한 것들, 아웃풋에 대한 것들은 기준표는 어떻게, 만족도는 어떻게, 성과 지표는 측정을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 프로세스 구성상에 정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보면 프로세스 구성에서 어떻게 할까요? 강의, 만일에 강의 평가 프로세스가 있다면은 이 강의 평가의 프로세스는 정의는 뭐고, 목적은 강의 평가 프로세스, 범위는 뭐 아이에스오 경영정보계, 예를 들면 산업공학 아니면은 품질관리 아니면 생산관리 요것들에다. 자, 강의 평가를 하기 목적은 어떻게 됐다. 해서 강의 평가 <clears throat> 설문조사표를 여러분들한테 줘야 되겠죠. 조서 첫 강의 성과 평가를 해서 난주 내 강의 평가 점수표가 놓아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역시 이 강의들을 듣고 우리 아이에스오 경영 시스템에서 강의, 강의하는 이 수업을 듣고 수업하고 나서 성적표가 이렇게 출력이 된다는 거죠. 그때 이 강의 프로세스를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 무엇을 장비는 자재는 어떻게 어떤 장비를 쓰며 누가 어떻게 누가 할 것인가.
그 다음에 하되 요걸 하는데 강의평가는 전만 어떻게 성과 지표를 낼 것인가, 또 하는 방법은 어떨 것인가 하는 이런 업무 프로세스 절차, 방법, 기법 이런 것까지를 전부 다 이 프로세스 구성 안에 넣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로 여러분들이 음, 강의평가 프로세스는 이렇게 보고, 또 여러분들이 음, 여러 프로세스들이 많겠죠. 제조업에 하면 생산 프로세스도 있을 거고, 영업 프로세스도 있을 거고, 인사 노무 관리 프로세스도 있을 거고, 재무적인 평가 관리 프로세스도 있을 거고, 검사 프로세스도 있고, 여러 가지 한 업체의 조직에 가면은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어떤 프로세스를 갖고 갈 것인가 하는 거에 따라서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목적을 두고 그 범위는 어떻게 어디서 어디까지다 하는 것들이 명확하게 해서 그것들이 입력되어지는 것은 뭐고 그 과정을 거쳐서 출력되어지는 것은 뭐다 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해서 그것들을 측정하는 성과 지표를 측정할 때의 효과 파악은 어떻게 하겠다 하는 것까지 쭉 강의 지표까지 내줘야 된다. 그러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음, 아, 프로세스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프로세스를 분석을 해서 지금 하고 있는 기존 업무에 대한 것들을 분석을 해서 그것들은 측정을 하고 앞으로 요것들을 어떻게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떻게 개선시켜 현재의 업무 프로세스를 지금 기존 하고 있던 일을 일의 업무 프로세스를 좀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개선하기 위해서 먼저 어떻게 해야 된다. 지금 하고 있는 업무의 프로세스를 분석을 해야 되겠죠. 이 분석 프로세스의 특성 파악을 하고 입력은 뭐고 이, 이게 들어가서 그 과정을 거쳐서 출력이 되어질 것이다. 출력은 뭐가 되어져야 되는데 요 프로세스의 목표는 뭐고 이 프로세스의 관리 기준은 뭐고 이 프로세스를 할 때의 방법은 어떻고 제약 조건 등 성과 지표 등은 뭐다 하는 것들이, 것들이 명확하게 구분되어져야 된다. 먼저 선제 조건이 알아야 파악이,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특성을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주요 성과 지표를 설정, 이 프로세스를, 이 일을 하고 나면 결과가 나왔을 때 우리 만일에 여러분들이 수험을 시험을 치고 나서 시험의 결과가 A냐 B냐 C냐 D냐 이렇게 구분하겠다는 성과 지표가 점수로 하겠다든지 아니면 정량적이냐 정성적이냐, 이런 것들이 정성적으로 할 때 키로로 할 것이냐 길이로 할 것이냐 무게로 할 것이냐 하는 것들에 대한 성과 지표를 매출 같으면은 매출을 얼마나 올릴 것인가, 매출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놓여져 지표. 아, 이번에 우리가 이번 달에 영업 프로세스 같으면 매출이 얼마다, 이게 성과 지표가 넣어줘야 돼. 이 프로세스를 효과적으로 하고 나서 그 결과물이 나왔을 때 매출을 갖고 따져야 돼. 여러분들 공부하고 나서 각 항목별로 공부하고 나서 점수로서 성적으로서 이야기하겠다 하는 이 성과 지표를 설정을 해야 되고, 이 성과 측정 방법을, 이 성과를 할 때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도 강구되어져야 된다. 그리고 이것들이 지금 우리가 내부 분석을, 프로세스를 분석할 때 현재 수준이 내가 여러분들 쉽게 이야기하면은 시험 성적이 얼마다, 내 지금 수준이 어디까지 있다, 이걸 이 프로세스를 개선을 시켜서 정의를 하고 프로세스를 개선을 시킴으로 해서 얼마까지 올라갔다 하는 것들이 이루어져야 그게 아무 그것이 개선되어진 결과겠죠. 그래서 또 이 프로세스가 모든 것들이 제조업체나 서비스나 모든 것들이 프로세스가 모든 톱니바퀴처럼 모든 것들이 업무가 물고 물고 같이 돌아가 줘야 될 때 어느 한 부서, 여러분들 우리 에, 반에 있을 때 여기서 승격이 한 사람 공부 잘한다고 여러분 평균 점수가 올라가는 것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한 사람 개개인이 어떻게 연결돼, 축구 선수를 할 때 개개인 내는 풀백, 라이트윙, 뭐 골키퍼 이렇게 다 위치가 정해져, 역할이 정해져 있지. 이것들이 역할이 정해져서 그 프로세스 상하 관계를 잘 이루게, 조합을 잘 이루, 이루어졌을 때 이 프로세스가 아주 좋은 프로세스로서 효과를 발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 분석을 했, 해서 입력과 출력과 자원과 값, 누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왜 할 것인가, 어떤 방법으로 할 것인가 해서 그 목적물이 결과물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 하는 것들까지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이렇게 세워서 그 업무 플로우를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효과적인 프로세스를 관리를 하고 그에 대한 요구 시스템의 아이에스오 구천일에서 우리 조직에서의 요구사항과 고객 요구사항을 전개시켜서 전개를 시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하면서 우리가 위험 분석, 리스크 관리 분석을, 리스크 분석을 통하고 또 생산성 분석도 하고 불필요한 입출력들에 대한 것들이 이제 입출력에 대한 것들을 제거시킴으로써 제거시키고 또 정보의 필요성 분석, 뭐 문서화 할 거라든지 방침을 정한다든지 또 절차를 정해서 직무기술서를 만든다, 만든, 만들다든지 아니면 지침서를 만든다든지 이래 변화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한 이런 프로세스들을 충분히 지금 현재의 프로세스들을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핵심 프로세스를 파악해 보면, 아, 우리 경영 쪽에서의 프로세스는 무엇이 있다. 영업 쪽에서의 마케팅 프로세스, 판매 프로세스, 제품 서비스 생산 프로세스, 검사 프로세스, 보관 프로세스, 주문 충족 프로세스, 자원관리 프로세스, 품질 시스템 관리, 이런 여러 종류의 이 프로세스들을 전체를 어떻게 상호 순서 상호관계를 파악을 해서 톱니바퀴처럼 잘 돌아갈 수 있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 우리 조직에 필요한 것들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한 측정 분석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 그 다음에 프로세스 분석에 의해서 조직 전반에 걸쳐서 품질 경영 시스템과 그 적용에 필요한 프로세스 파악, 품질 경영 시스템에 필요한 프로세스가 뭐다, 영업, 영업 프로세스다, 아니면 관리 프로세스다, 아니면 품질 프로세스다, 생산관리 프로세스다 하는 것들에 대한 명칭을 정하고, 각 프로세스의 고객은 외분자, 외부, 외부인가 내부인가가 이루어져야 될 것이다. 이들 고객이 요구사항이 무엇인가를 파악해야 되고, 이 프로세스를 리더자는 전부 다 각 부서 간에 상호 연관되어 있지만 이 프로세스의 주 책임자는 누구다 하는 것들이 정해져야 되겠죠. 또 외주 처리된 프로세스는 외주를 줘야 될 것들은 우리가 외주에서 갖고 있는 프로세스는 어떻게 총 공급자 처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각 프로세스의 입력에서 그 과정을 출력하는 것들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전반에 걸쳐서 품질 경영 시스템과 그 적용에 필요한 프로세스를 파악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러한 프로세스의 순서와 상호 상황에 대한 결정을 하라는 거다. 이 프로세스의 전반적인 흐름은 무엇이다? 어떻게 이들을 어떻게 묘사할 수 있는가? 자, 프로세스 맵을 통할 것인가, 플로우 차트로 할 것인가, 아니면 설명으로 할 것인가 이들 이와 관련된 상호 관련된 프로세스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들 관련 문, 표준에 대한 절차에서 필요한 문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수, 순서와 상호작용에 대한 결정을 해야 될 것이고, 세 번째로 이들 프로세스의 운영과 관리 모두가 효과적임을 보장하기 위해 요구되는 기준 방법을 결정을 하라. 의도되거나 의도되지 않는 결과의 특성이 무엇인지, 모니터링, 측정 및 분석 기준은 무엇인지, 제품 실현, 프로세스 기획의 기준을 어떻게 결합시킬 것인지, 경제적 문제는 무엇인지, 데이터 수집의 적절한 방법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의 운영 관리 모두가 효과적임을 보장하는 기준 방법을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들 프로세스의 운영과 모니터링을 지원하는 데 필요한 자원과 정보의 가용성에 대한 보장을 하라. 이, 이 말이 뭔가, 프로세스에 필요한 자원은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또 의사소통은 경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프로세스에 대한 내외부 정보는 어떻게 확보해야 하는지, 피드백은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수집이 필요한 데이터는 뭐 어떤 것지, 또 그것들을 하기 위한 기록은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주문 처리 프로세스, 제품 설계 프로세스, 뭐 제, 설치 프로세스, 지원 계획 프로세스, 인력 자원 프로세스, 측정 장치 보존 프로세스, 설비 보존 프로세스, 장비 처분 프로세스, 큐엠에스 유지 프로세스, 큐엠에스 개선 프로세스, 이런 업무 프로세스들에 대한 것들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가용성에 대한 보장을 하라는 겁니다. 또 이러이러한 프로세스에 대한 측정을 어떻게, 아까 전에 측정, 모니터링, 분석, 프로세스의 이게 잘 됐는지 못 됐는지에 대한 성과, 측정, 모니터링, 분석은 어떻게 해라는 거죠. 이 프로세스의 성과를 어떻게 모니터링해서 측정하는 기구는 어떻게 측정할 것이며, 수집된 정보를 어떻게 최적으로 분석하는 통계적 기법을 활용을 해서 어떻게 분석을 해서 분석 결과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하는 것들을 알고서 지속적인 개선으로 가줄 수 있도록. 최종 십 장이 뭐였습니까? 지속적 개선이었죠. 지속적 개선.
지속적 개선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부 불량률, 뭐 프로세스 측정 경향을 보면은 예를 보면은 불량률, 직행률, 생산성, 비용 생산성, 인유, 교육 훈련성 요것들에 대한 것들이 외부적 측정, 고객 이탈률, 뭐 고객 요구사항에 대한 반응시간, 고객 만족도, 납기 준수율들 내부적으로 우리가 생산할 때 프로세스상의 측정, 또 외부적인 고객 반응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성과 측정을, 프로세스 성과 측정을 정하라 하는 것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들 프로세스의 계획된 결과에 따라 지속적 개선에 필요한 조치를 실행을 하라. 프로세스를 어떻게 개선할 것인가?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 더 어떻게 결과를 달성시키고 계획된 결과를 달성시키기 위해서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해야 되기 해야 되는데 그것들을 하, 효과적인 고 효율적인 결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 프로세스가 잘못된 것을 개선할 것인가, 어떠한 시정조치, 예방조치를 할 것인가. 시정조치, 예방조치 했는데 이것이 효과적인가 아닌가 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이 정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시정 프로세스 개선을 업무 만족도 증대라든지 동기 향상이라든지 참여 향상 및 팀 향상이라든지 조직의 이익 성과로서는 관리비용 절감이라든지 생산성 향상이라든지 new work delivery 절감이라든지 의사소통 증대라든지 옳고 그름의 보도 확실한 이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의 프로세스의 그 프로세스에서 계획된 결과의 달성과 지속적 개선에 필요한 조치를 실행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문제의 근본 원인을 제거하여 시정조치를 실행하는 방법을 정해야 할 것이고, 그래서 시정조치를 실행하고 그 효과성을 또 다시 검증을 하라는 거예요. 검증. 일단 계획된 프로세스 요구사항이 달성되면은 조직은 지속적인 방법으로 프로세스 성과를 보다 높은 수준, 수준으로 개선하기 위한 조치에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이다. 그래서 프로세스의 단순화, 효율성 제고, 효과성 개선, 프로세스 사이클 타임 감소 이런 것들에 대한 개선의 효과성을 지속적으로 모니, 그 검증을 해서 지속적으로 개선해 가야 될 수 있도록 우리 조직 상황에 맞도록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이상으로서 우리 조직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까 전에 이야기 좀 사 점 사 점 일에서 우리가 그 요구되는 입력과 프로세스로부터 기대되는 출력의 결정, 프로세스의 순서와 상호작용의 결정, 프로세스의 효과적 운용과 관리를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한 기준과 방법의 결정과 적용을 하고, 프로세스에 필요한 자원의 결정과 자원의 가용성을 보장하고, 프로세스에 대한 책임과 권한을 부여해서 요구사항에 따라서 결정된 리스크와 기회의 조치를 취하고, 프로세스의 평가 그리고 프로세스가 의도된 결과를 달성함을 보장하기 위하여 필요한 모든 변경사항을 실행시키면서 프로세스와 품질 경영 시스템을 개선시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우리 조직은 프로세스의 운용을 지원하기 위해서 문서화된 정보를 유지하고 이 문서화된 정보를 공유를 해서 지속적으로 개선시켜 가야 한다. 어떤, 어디에 맞게? 내 조직 상황에, 우리 조직 상황에, 우리 회사에 맞게끔 이렇게 해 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이상으로서 이번 수업 마치도록 하고 다음 장부터는 오 장 리더십에 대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